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 신구약 66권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을 믿는 교회와 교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고백입니다. 이 고백에 아멘 할 수 있으면 진정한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을 비롯한 대부분의 보수 교단들이 목회자에게 안수하면서 서약을 합니다. 이때 첫 번째 질문이 당신은 신구약 성경 66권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과 행위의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습니까? 입니다. 여기에 아멘으로 대답해야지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본 교회의 교회 정치와 권징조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십니까? 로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성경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고 교회의 전통 안에서 성경을 해석하고 교회를 내 마음대로 운영하지 않고 교단이 정해놓은 모범을 따라서 이끌어가겠다 약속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대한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기초입니다. 다시 한번 나 자신이 성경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는지, 그 말씀을 듣고 배우는 대로 따라 살려고 애를 쓰고 있는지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힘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해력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땅만 바라보고 땅만 뒤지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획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세우신 계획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먼 미래의 일도 미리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필요하시면 그 계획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그 목적은 그 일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은 앞으로 고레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해방시킬 것이다 하십니다. 이 말씀은 실제로 고레스가 왕이 되어 칙령을 내리기 160년 혹은 170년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때는 아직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왕이었던 시기입니다. 예루살렘이 망하지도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포로에서 해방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빌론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함락시킨 일도 100년 이후에 일어날 일인 것입니다. 더욱이 고레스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때였습니다. 고레스는 태어난 이후에도 왕이 될 가능성이 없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당시 메대 왕이었던 외할아버지 손에 살해당할 뻔합니다. 가까스로 죽음을 면하고 고레스는 목동의 아들로 자라갑니다. 고레스의 삶은 정말로 파란만장한 그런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앞으로 일어난 일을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목적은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을 때에 아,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미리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구나, 이것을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광경을 보지 못하고 죽습니다. 하지만 이사야의 글은 뒤에 남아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많이 한 학자들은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성경을 믿지 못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수백 수십 년 후의 일을 미리 알 수 있었을까? 미리 말할 수 있었을까? 이것은 절대로 이사야가 쓴 글이 될 수 없다. 후대 사람이 이사야의 이름으로 쓴 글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아득한 미래의 일을 알아맞힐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바로 그 일을 말씀하시면서 의심하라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알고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내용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도 할 수 없고 어떤 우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은 완전히 다르신 분이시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우상을 섬기거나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앞으로 일을 미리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십니다.
요즘은 미래를 예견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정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예상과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지 않아서 그 자신들이 할 말을 또 변경합니다. 지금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도 없고 앞으로 어떻게 되어갈 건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막막하고 두려울 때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그 계획을 주장하고 계신다는 성경 말씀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